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428895. 서울 도봉구 도봉동. 가격이 매우 저렴해서 적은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고 도봉역과 도봉산역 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도봉산이 바로 인근에 있어 등산하기 좋고 도봉천과 중랑천이 도보권에 있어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좋은 학세권이고 초중고 학교가 모두 도보권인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에 매우 좋고 벽지와 장판, 조명을 교체하여 집이 깨끗한 매우 저렴한 투룸 빌라를 매매합니다. 빌라가 있는 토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지분 대지권이 16.99제곱미터 5.14평입니다. 빌라는 1995년 3월에 준공된 지하 1층 지상 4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로 내진 설계되어 있으며 각 층에 2세대씩 거주하여 총 10세대인데 이중 지하 1층에 있는 반지하 빌라를 매매하며 공급 면적은 40.98제곱미터 12.4평이고 전용 면적은 36.11제곱미터 11평이고 방 2개, 화장실 1개가 있습니다. 빌라는 2022년 10월 현재 공실이므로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고 벽지, 장판, 조명 등을 새로 교체하여 매우 깨끗하고 반지하지만 환기가 잘 되고 한 번도 침수된 적이 없어 홍수가 나도 걱정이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1호선 도봉역이 도보 10분 거리, 1호선과 7호선 도봉산역이 도보 9분 거리로 가까운 역세권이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4분 거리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의정부 IC가 차로 10분 거리, 호원 IC가 차로 13분 거리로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매우 편리합니다. 그리고 도봉고등학교가 도보 3분 거리, 북서울중학교가 도보 8분 거리, 누원초등학교가 도보 15분 거리, 누원고등학교와 도봉초등학교가 도보 16분 거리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도봉산이 도보 10분 거리 숲세권으로 등산을 하기 매우 좋고 어린이공원이 도보 1분 거리, 도봉천 산책로가 도보 5분 거리, 중랑천이 도보 10분 거리, 중부공원이 도보 12분 거리, 다락원 체육공원이 도보 15분 거리 학세권으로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매우 좋으며 마트가 도보 1분 거리, 신도봉시장이 차로 7분 거리, 농협은행이 도보 1분 내 거리에 있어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이 매물은 벽지, 장판, 조명 등을 모두 새로 교체하여 집이 깨끗하고 공실이라서 바로 입주 가능하고 도봉역과 도봉산역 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편리하고 도봉산이 도보 10분 거리로 가까워서 공기가 깨끗하고 등산하기 매우 좋고 초중고 학교가 모두 도보권인 학세권으로 자녀를 키우기에 매우 좋으며 도봉천, 중랑천 등 공원이 도보 10분 이내 거리에 있어 매일 운동과 산책하기 좋고 무엇보다도 가격이 매우 저렴하여 적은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공급면적 40.98제곱미터 12.4평, 전용면적 36.11제곱미터 11평, 대지지분 대지권 16.99제곱미터 5.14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